아, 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의 캐릭터 어, 씨엘의 일 막 기준 최고의 빌드 및 세팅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씨엘의 최고의 빌드, 무기, 스킬 등을 차례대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엘의 일 막 기준 스탯은 십오 레벨 사십오 포인트 기준에서 다음과 같습니다. 씨엘의 가장 중요한 능력치는 민첩이며 그 다음이 행운입니다. 어, 씨엘은 많이 공격하고 치명타를 날리는 어, 스타일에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씨엘의 일 막 최고 무기인 씨엘손은 이러한 능력치를 강화하여 게임 초반 씨엘의 공격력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줍니다. 어, 그 다음으로 어, 씨엘의 생존력을 높이기에 활력을 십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씨엘손은 씨엘의 기본 무기이며 씨엘의 주요 능력치인 민첩, 행운과 시너지를 냅니다. 따라서 이 무기가 씨엘의 게임 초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비록 패시브 스킬은 없지만 강력한 능력 보존과 위력이 이를 충분히 상쇄합니다. 자, 일 막 기준 씨엘의 기술은 황혼배기, 집중된 예언, 징표카드, 유령 휩쓸기, 봉인된 운명, 유령 칼날, 자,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자, 게임 초반에는 집중된 예언, 징표카드, 그리고 유령 휩쓸기가 주요 예언의 원천이 되며 어, 또한 징표카드는 적에게 표식을 남깁니다. 황혼배기, 유령 칼날, 그리고 봉인된 운명이 주요 데미지 수단이 되어 적의 체력을 빠르게 깎아나갑니다. 어, 씨엘의 기술을 쓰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태양과 달 기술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입니다. 씨엘의 데미지는 예언 스택을 적절히 사용하고 소모하는 데서 나옵니다. 자, 먼저 전투가 시작되면 태양 스킬인 집중된 예언을 사용해서 적에게 예언 중첩을 적용하고 태양 충전을 획득합니다. 어, 예언, 예언 중첩이 최대치에 도달하거나 에이피가 많이 필요할 때는 달 스킬을 사용해서, 달 스킬을 사용해서 예언 중첩을 소모하고 큰 데미지를 주고 에이피를 회복합니다. 자, 태양과 달이 하나 이상 충전이 되면 씨엘은 이제 황혼 상태에 들어갑니다. 어, 황혼 상태에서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어, 추가되고 예언이 두 배 중첩되며 적에게 어, 올라가는 스택 예언, 어, 최대치가 두 배 증가하게 됩니다. 어, 씨엘의 일 막 기준 추천 픽토스는 파괴자, 치명적 순간, 치명타 연소입니다. 어, 이 픽토스 조합은 씨엘에게 높은 속도와 치명타율을 제공해서 씨엘이 더욱 적극적으로 치명타를 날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어, 또한 픽토스의 효과로 인해 씨엘의 체력이 낮을 때나 또는 적이 연소 상태일 때와 같은 특정 조건이 충족될 때 치명타 확률이 더욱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루미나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출의 공격, 죽음의 에너지 이, 징표 사격, 그리고 충격의 공격, 회피자. 여기에 치명타, 아, 치명적 순간, 치명타 연소, 파괴자는 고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픽토스 때문에. 자, 루미나 세팅은 적을 처치하거나, 자, 적을 처치하거나 파괴할 때마다 에이피를 회복하고, 그리고 회피 시 에이피를 증가시키는 등 여러가지 유용한 버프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에이피 부족에 대한 걱정 없이 콤보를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씨엘을 메인 딜러로 사용하기 위한 팀 조합은 루네, 씨엘, 마엘입니다. 자, 씨엘은 이 파티에서 주요 데미지 딜러 역할을 하며 적에게 예언 스택을 적용한 후 알 스킬로 폭발시킵니다. 자, 마엘은 보조 딜러 역할을 하며 씨엘이 표식을 적에게 적용할 때마다 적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어, 루네는 이 팀에서 서포터 역할을 하며 주로 치유의 빛으로 회복을 하고 연소 등으로 적에게 디버프를 걸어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 막 기준 씨엘의 어, 최고의 빌드 및 세팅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고 어, 이후에도 즐거운 어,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